원광디지털대학교의 전통공연예술학과는 전통공연예술의 참다운 예술적 가치를 계승한 전문 지도자들을 양성하기 위해 설립된 학과입니다. 21세기가 원하는 전통예술인을 육성하기 위해 전통 가, 무, 악을 유기적으로 통합한 효율적 학습 과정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전통공연예술학과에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시행하는 국가공인 문화예술교육사 2급 과정을 개설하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전통의상인 한복과 보자기, 자수, 매듭, 누비 등과 같은 규방공예와 아름다운 한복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학과의 예정 연구회 활동을 통해 해마다 정기전이나 기획전, 트렌드 페어에 참여했던 것이 큰 경험이 되었어요. 재학 기간 동안 공방도 열었는데 무엇보다 저만의 작품, 저만의 인생을 창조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큰 보람이에요. 인터넷으로 언제 어디서든 다시 볼 수 있고 실습 특강을 통해 교수님과 직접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새로운 인생, 자기만의 한복 디자인, 바느질 공방을 꿈꾸신다면 꼭 도전해보세요.
저는 차를 좋아해서 인천에서 마음을 담은 꽃차 아카데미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주부 대학생입니다. 조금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공부를 하고자 차문화 경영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우리 학과는 차문화 전반에 관한 폭넓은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온라인 수업을 통해 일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어 비대면 수업이 필요한 시기에 안성맞춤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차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학과입니다.
한국어 문화학과는 외국인, 재외동포, 이민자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가르치는 교육자를 양성합니다. 잘 가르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모의 수업, 수업 참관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 교육봉사단 등의 활동을 통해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원광디지털대학교 동양학과는 세계 최초로 4년제 대학에 설치된 술수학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술수학은 역학과 음양오행설을 공동 기반으로 하여 자연과학의 제반 분야와 다양한 점술이 복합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동아시아 특유의 학문 영역인데요. 저희 동양학과에서는 술수학의 지식체계를 시대에 맞게 계승 발전시키는 연구를 통해서 술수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생활풍수사, 명리상담사, 명리지도사, 전문 풍수사 등의 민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졸업 후에 강사나 컨설팅 등 다양한 진로로의 취업이나 창업이 가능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변을 돌아보면 행복하지 못한 분들이 적지 않죠. 왜 그럴까요? 아주 다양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원불교학과에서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마음을 잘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물질적으로 아무리 풍요로워도 한 마음을 잘못 쓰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불교학과에서 공부하시면 누구나 은혜롭고 행복한 세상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직 종교를 갖지 않으신 분, 이웃 종교를 신앙하고 계신 분, 물론 원불교를 신앙하시는 분, 마음 공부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는 태권도와 스포츠 재활이라는 학문을 융합하여 시대의 흐름에 맞는 지도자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모든 스포츠 현장에서 선수 관리를 위해 가장 필요로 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또한 태권도 스포츠 재활학과를 통하여 학생 지도와 선수 관리를 잘하는 유능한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특별한 오늘, 행복한 내일을 만드는 원광디지털대학교 한국문화학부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